안녕하세요. 구라시아 전기, 아, 프라시아 전기지? 얼마 전에 Director's Preview가 있었고 거기에 대한 총정리 영상을 제가 만들어 드렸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놓쳤던 부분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이 영상 하나로 프라시아 전기를 완벽하게 정리를 한다. 이 영상 하나로 끝이다. 어, 현재 초보자분들, 아직 프라시아 전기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지 못하신 분들 뭐 힘들게 찾아볼 필요가 없습니다. 저 제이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처음 이 게임을 접하기 전에 길드의 이름부터 알아야 됩니다. 우리 리니지는 혈맹이라고 해요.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결사가 곧 길드라는 뜻입니다. 이 결사를 처음에 창설하게 되면 캠프에서 시작이 돼요. 이 캠프로 시작하는데 여러분들이 에스엘지 장르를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. 이 캠프를 꾸미고 발전시키고 캠프에서 시작해서 거점을 먹으러 가고 또 봉인전을 하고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 건데, 자, 지금 여기 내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렵게 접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뭐 동상도 있고 뭐 건물도 있고 뭐 성벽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처럼 보이고 막 그렇게 보이시죠? 자, 요 탭을 보시면 여러 가지 건물을 건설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여요. 이 건설을 하면서 요런 친구들을 업그레이드해 나가면서 우리 길드원들, 결사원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을 시켜준다는 얘기예요. 제일 첫 번째로 여기 나온 산토템을 보셔야 됩니다. 이 산토템이 과연 뭘까? 쉽게 생각하면 우리 길드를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친구들은 거점전을 할 때든 뭐 봉인전을 할 때든 뭐 여러분들을 따라다니면서 여러분을 지켜주는 수호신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강화를 해야 될 거고 스킬들도 가지고 있겠죠. 여기 보시면 이 렙짜리 스킬들이 나와 있는데 어떤 스킬들인지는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. 종류도 보시면 한 가지가 아니라는 거예요. 사자도 있고 곰도 있고 수달처럼 생긴 친구까지 지금 세 개를 보여줬는데 정착지에다가 배치를 할 수 있는 게 보이고 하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어쨌든 이 산토템들이 같이 다니면서 저희를 지켜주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여러분들이 이 친구들을 신경을 굉장히 포인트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. 길드를 만들면 캠프에서 시작을 한다고 했는데 이제 캠프에서 거점으로 이동을 하고 그 거점을 점령하게 되면 거점에 대한 보유 효과, 아, 지역별로 효과가 다르겠죠. 그 다음에 거기서 세금 징수도 가능합니다. 공성 병기 제작소, 에테르 정제소, 뭐 의뢰소, 자파상인, 대장간, 검은칼 제작소, 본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 에스엘지 장르를 포함시켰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볼 게 검은칼 제작소인데 이 친구를 제작해서 푸는 거죠. 풀게 되면 신연석이라는 걸 드랍합니다. 뭐 어디에 쓰이는 재료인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검은칼 제작소의 레벨, 등급, 이 레벨이 올라갈수록 높은 등급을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완전히 중요하겠죠.
강화는 대장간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 대장간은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대성공 확률이 증가한다고 해요. 지금 여기 오렙으로 나와 있지만 이 친구들을 업그레이드를 얼마나 많이 한 결사냐에 따라서 어, 대성공 확률이 올라간다. 뭐 잡화상점도 있는데 여기 잡화상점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기존에 우리가 잡화상점에서 물건을 사잖아요. 근데 우리가 등록을 할 수도 있어요. 등록을 해서 우리 길드원한테 팔 수도 있고 뭐 다른 사람한테 팔 수도 있고 그런 것 같거든요. 지금 거점들을 방어하게 되려면 여기 공성병기 제작소랑 여기 망치 모양들 보이시죠? 여기다가 성문이라든지 방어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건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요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거점 병기들이 돌아다니는 거 보이죠? 다리도 짓고 이런 것들을 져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기존의 리니지 라이크랑은 좀 차별점을 두려고 하지 않았나. 그렇다고 해서 못 보던 것도 아니에요. 지금 산토템들 쫓아다니는 거 보이시죠? 어딜 가든 여러분들을 지키는 수호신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런 영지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는 재료들을 파야 됩니다. 그럼 우리가 직접 가서 뭐 나무나 돌을 캐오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잖아. 그래서 나오는 것들이 뭐다? 바로 추종자입니다. 이 추종자들이 대신 뭐 이런 재료들을 파오고 뭐 그렇게 하는 거겠죠. 이 추종자들과 계약을 하려면 뭐 붉은 닷, 채용의 탑, 얽힌공단, 타라프, 적조공 길드, 파도모리 이런 친구들을 얼마나 빨리 해결하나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추종자를 획득할 수가 있다. 이 추종자가 등급별로 있을 거라고 사료가 되는데 기본적인 추종자들은 줄 수가 있어요. 근데 왠지 뽑기일 가망성도 있다. 뽑기에서 나오는 친구들로 등급별로 더 많이 캐오나 안 캐오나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 이건 뭐 게임 내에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런 엔피씨의 이름을 파벌이라고 칭합니다. 이 파벌에서 우호도를 올리게 되면, 우호도를 높이게 되면 파벌 상의를 통해서 최상급 장비를 구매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게임이 히트투와는 다르게 우리는 장비를 팔지 않겠습니다. 뭐 스킬을 팔지 않겠습니다. 이런 말을 안 했다는 거죠. 히트투에서 완전 개 구라를 세렸기 때문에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그런 말을 일절 꺼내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이 최상급 장비가 과연 얻기 쉬울 것이냐, 쉬울 거라고 생각 들지 않아요. 어쨌든 요게 중요하다는 건 여러분이 아시겠죠? 이 해골 마크로 주둔지 옆으로 보이는 것들이 바로 봉인전입니다. 이 봉인전이 엄청나게 중요한데 예상 소멸 시간과 난이도가 어, 나와 있어요. 그 다음에 산토템도 배치할 수 있는 게 보이고요. 에테르 상자도 여기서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심연석이라는 게 나오는데 심연석이 나오는 공간의 획득처가 검은 칼과 이 봉인전밖에 지금 공개된 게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중요한 재료라고 했기 때문에 엄청난 중요한 전투의 요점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마찬가지로 이 봉인전에서도 산토템들을 데리고 다닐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에 게임이 딱 시작되면 결사를 만들고 결사를 정비하고 첫 번째로 이 봉인전부터 가야 된다는 거예요. 이 봉인전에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드랍을 하기 때문에 이걸로 장비를 채우고 봉인전 다음에 어디 거점을 먹으러 가야 된다는 겁니다. 이 거점들도 어느 지역에 있냐에 따라서 다를 것이고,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뭐 독식 체계는 안 될 거예요. 뭐 한 길드가 여러 개를 먹을 수 있다, 뭐 이거는 지금 안 될 거로 보여지고, 뭐 한두 개까지는 괜찮을 거라고 보이거든요. 근데 어, 어느 정도의 공성 병기들과 성문을 부셔야 되고 안전장치가 걸려 있어서 한 길드가 독점하고 그런 현상은 아마 잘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무과금 길드들도 어느 정도 작은 거점이라도 하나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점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할 거로 사료가 됩니다. 뭐 최종 승리 보상에 뽑기권이 보였었고, 이 뽑기권이 지금 탈 거랑 장비가 있어요. 그러니까 탈 거 뽑기가 있고요, 장비 뽑기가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펫도 보이고 있습니다. 펫, 탈 거, 장비. 어, 당연히 변신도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사중 과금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과금의 메인 포커스가 이쪽이고 뭐 부수적인 과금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제일 처음에 뭐 해야 된다고요? 결사를 만든다. 결사를 만들고 뭘 해야 된다고요? 봉인전에 가야 된다. 봉인전에 가서 아이템들을 획득해서 성장해서 어디 가야 된다고요? 거점에 가야 된다. 거점을 빨리 좋은 데를 차지하고 빨리 그 거점을 발전시키는 길드가 강성해지겠죠. 그렇다고 무과금 길드가 거점을 점령하지 못한다? 아니, 점령할 수 있습니다. 장비 뽑기가 있다는 거예요. 장비 뽑기가 있는데 드랍도 있어요. 근데 여기 있는 이 퍼즐 조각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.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퍼즐 조각이 과연 장비 조각인지 아니면 완제인지, 완제일 것 같긴 한데 퍼즐 표시가 돼 있단 말이에요. 뭐 이 뜻이 뭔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몬스터에서도 장비가 드랍이 된다. 뭐 거래 가능 불가능인지 뭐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인데, 아 여기서 이제 넥슨의 이 말장난이 이제 나오고 있죠. 자, 우리는 무기가 하나만 있으면 된다. 한 캐릭터당 세 개의 세 가지 클래스를 역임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무기는 하나다라면서 여러분들은 안심을 시켰습니다. 근데 여기 딱 보니까 무기의 표시가 어, 그 한 가지 캐릭터 클래스별로 다 따로 있는 거예요. 이거는 한손검 거고요. 이건 방패 거고요. 이거는 지원형 같죠. 이게 공식 홈페이지 캐릭터에 보시면 하나의 캐릭터가 세 가지 스탠스를 취할 수 있지만 그 세 가지 스탠스의 스킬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스킬이 드랍되는 것도 보이고 있는데, 그러면은 세 개의 스킬을 다 내가 향사수를 선택했다 해도 클래스 체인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어, 세 부류의 스킬을 다 배워야 된다. 쉽지 않거든요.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지금 장비 뽑기가 있었어요. 근데 스킬 뽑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스킬을 뭐 확률성으로 리니지처럼 낼 수도 있는 거고요. 물론 드랍은 되겠죠.
네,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알겠지만 저 빨간색은 영웅급으로 보이고 있지만 드랍이 쉽지 않을 거라고 어, 예상이 됩니다. 네, 뭐 방치 모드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요즘 방치 모드 없는 게임은 없어요. 근데 그 방치 모드의 효율성이 어느 정도 될지는 미지수예요. 어, 제가 그때 정리했던 제 영상에서 정리했던 부분이에요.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엠엠오알피지를 만들겠다. 이십 개 이상의 어, 영지를 가지고 있고 어, 여러 길드들이 다 할 수 있는 상위에 국한된 컨텐츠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어, 땅 따먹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안전장치는 분명히 걸려져 있다. 결사를 시작해서 캠프로 간 다음에 거점을 먹기 전까지 뭐 에스엘지 장르의 그런 요소들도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말했던 것 중에 또 중요한 거, 텔은 거점이란 영지밖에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스로 순간이동 텔을 하거나 이쪽으로 모여하면서 텔을 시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독점을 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독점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디코 사용들이 거의 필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 탈것의 모습들이 두량고랑 굉장히 흡사한 모습이 보였거든요. 공룡의 모양도 그렇고. 그래서 이 거점전이나 탈거는 두량고의 컨텐츠를 좀 가지고 온 것 같다. 이 넥슨 게임의 집약체라고 말하고 있는데 에스엘지 장르, 두량고의 거점전이나 공룡 타고 다니는 거, 그 다음에 뭐 브이포의 요소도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냥 넥슨 게임을 전부 다 짬뽕을 시켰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검은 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, 검은 칼이 지금 웨이브 단계로 열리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서도 사용이 가능해. 이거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데카론 해보신 분도 아실 거야. 데카론에 저런 거 까는 게 있거든. 데카론이랑 굉장히 비슷해 보이고, 이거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오염돼, 어, 그 지역이 오염된다고 해. 오염이 된다는 얘기는 뭘까? 이 오염도가 높아질 시 뭐 성문을 부서뜨릴 수도 있고 영지의 페널티 자체를 엄청나게 준다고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. 누군가에게 테러가 가능하다는 거야. 완전히 이 검은 칼은 나한테 중요한 재료도 주지만 남한테 테러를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런 작용을 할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이 모습은 배틀그라운드처럼 이렇게 도우면서 생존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 배틀그라운드가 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전체적인 시스템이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이 과금 비엠은 리니지 라이크랑 비슷하게 나올 것 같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컨텐츠들을 조목조목 살펴보면 완전 리니지 라이크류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. 어, 여러 가지 게임들을 짬뽕시켜 놨습니다. 다만 어, 리니지 라이크유 아키에이지 워랑 일주일 차이밖에 안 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느 게임이 성공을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요번에 약속한 게 영상 진짜 많이 만들어 드리겠다. 무소감 위한 것도 많이 만들고 어, 여러 가지 영상 많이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공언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영상들을 만들 거고요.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걸 많이 만들 겁니다. 뭐 프라시아전기 후원 코드도 생겼는데 제가 밑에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많이 후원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원 코드 제이와이 샵 칠공공팔 밑에 링크 띄워드릴게요.